안녕하세요. 사천푸처입니다. 오늘 소개할 영상은 오늘 밑밥 대합에 대압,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현재 집에 밑가루, 밑가루가 좀 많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돼지 사료, 돼지 사료와 건 오수, 오수수, 그, 지퍼재는 황금기유, 두 봉지. 어, 커리는, 이렇게 하나 주네요. 또, 오늘, 도구가 많아서, 옥수수를 사용하고 있는데, 옥수수가, 늦게 마저 사라지고 있습니다. 오늘, 용이 한 마리,